똑같은 차 수수료 내고 구매하시나요? 저희 군대리카는 수원 지역에 있는 모든 차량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정직 수수료 없는 중고차 군대리카 이광원드립니다. 오늘은요, 가격대 정말 좋은 오백만 원대 sm6 차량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백만 원대 sm6는 아마 처음 보셨을 것 같습니다. 스펙 먼저 설명드리면요, 이천십육 년에 등록된 이천십육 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십삼만 킬로미터입니다. 성능기록부상 운전석 뒤엔다 교환으로 인해서 아쉽게도 유사고로 분류된 차량인데요. 가장 중요한 판매 금액 오백팔십구만 원, 오백팔십구만 원에 sm6 이 점 영 지디 엘이 등급 차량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이 차량 유사고로는 분류되지만 뒤엔다 같은 경우에 외판 부위이기 때문에 성능이나 안전성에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부위고요. 금액대가 굉장히 감가가 많이 돼서 오히려 완전 무사고보다 더 메리트가 있습니다. 외관 보시면요, 블랙 컬러의 sm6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외관도 오백만 원대 금액을 생각하고 보시면 상당히 좋습니다. sm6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항상 호평만 받는 멋스러운 디자인이고요. 전면부 그릴이랑 블랙 컬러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헤드라이트도 양쪽 모두 다 백화현상 없이 투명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운전석 쪽으로 넘어오시면은 앞타이어 트레드 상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은 투톤 컬러 휠로 들어가 있는데 어, 상당히 깨끗합니다. 전면부나 측면부 틴팅 상태도 좋고요. 사이드미러 리피터 쪽에도 깨진 부분 없습니다. 운전석 쪽 외관 보시면요, 흠잡을 부분 없이 굉장히 깔끔한데요. 오백만 원대로 가져가시면은 진짜 득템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최소 이 년 정도는 교체 없이 타셔도 되겠습니다. 후면부 쪽 보실 건데요, 이쪽 뒤엔다가 교환된 부위인데 보시면은 외관에서 봤을 때 수리한 흔적 전혀 보이지 않을 정도로 깔끔하게 수리가 잘 되어 있고요. 리어 램프나 이런 부분들도 관리 상태 좋습니다. 단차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후면부 쪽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랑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트렁크 적재 공간 보실 건데요, 보시면은 굉장히 깊고 넓은 적재 공간성 보여주고 있고요. 안쪽으로 곰팡이 피거나 한 것 없이 청결도 상태도 완벽합니다. 정말 저렴한 금액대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가성비 현시점 최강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내로 들어가셔서 실내 컨디션 옵션, 공간성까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가장 먼저 스마트키 두 개 모두 다 있고요. 실내도 보시면은 상당히 깨끗합니다. 갈라지거나 이런 부위들 없고요. 대시보드 쪽에도 열변형되거나 붙였다 떼는 적 전혀 없습니다. 시동 걸어볼 건데요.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주행거리가 많지 않기 때문에 엔진 상태도 정말 좋고요. 차체 떨림 일절 없습니다. 옵션류 보시면요, 전면부 쪽으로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카드만 꽂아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팔 점 칠 인치 S링크 옵션 들어가 있고요. 현재 위치에 맞게 지피에스 잘 나오고 있습니다. 공조기 듀얼 프로토로 들어가 있고요. 작동 상태 완벽합니다. 외관에서 보셨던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일 열 좌우측 모두 다 열선 시트 옵션, stop and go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기어봉 뒤쪽으로 보시면요, 조거형 셔틀이랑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옵션이고요. 핸들 쪽 보시면은 우측으로는 핸즈프리 기능, 좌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계기판 쪽 보시면요, 주행거리 십삼만 구백구십칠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경고등 그런 거 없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쪽에는 전동 시트 옵션이고요. 핸들 뒤쪽으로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일 열 컨디션이랑 옵션류 보셨는데요. 고객님들께서 선호하시는 팔 점 칠 인치 S링크에다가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들어가 있고요. 사운드 시스템도 보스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고품질의 음질 즐기시면서 fun driving까지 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열로 넘어가셔서 이 열 컨디션이랑 공간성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이 열에 탑승해 있는데요. 이 열도 시트 상태나 실내 컨디션 너무 좋고요. 공간성도 보시면은 굉장히 여유 있습니다. 천장 쪽으로도 크게 이염된 부분 없이 굉장히 깔끔하고요. armrest 쪽으로 이 열 좌우측 모두 다 열선 시트 옵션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카시트 기능 들어가 있고요. 이 열까지 보셨고요. 앞으로 나가셔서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sm6 차량을 저희 군대리카에서 오백만 원대로 준비했습니다. 평균 시세 보시면은 칠팔백만 원대로 형성되어 있는데요. 정말 저렴한 가격에 준비를 해봤고요. 내관 관리 상태 굉장히 뛰어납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네 짝 모두 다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옵션도 보시면은 팔 점 칠 인치 S링크 옵션에다가 하이패스 룸미러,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까지 각종 옵션류도 굉장히 잘 갖춰져 있습니다. 이 차량 저희 군대리카에서 수수료 없이 오백팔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는 고객께서는 저희 군대리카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되고요. 이 차량뿐만 아니고 저희 사이트 방문하시면 수원 지역에 있는 매물 모두 다 있습니다. 전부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고요. 타 업체에서 보셨던 차량들도 저희 군대리카로 연락 주시면 동일한 금액에 수수료 없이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군대리카의 이광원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